공부에는 약간의 실패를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지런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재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위험한 거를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2021년도 상반기 금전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요, 용띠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네. 예.
나이대별로 한번 짚어볼게요.
네.
22세 되시죠?
네.
경진생의 용띠 금전운입니다.
다 오늘은 다 천지신명 옥강상제는 1월성신 육천은 전안에 삼천은 진중에. 아유, 용띠 22살이요.
네.
용띠 22살은 용띠치고 22살이 똑똑한 사람도 있지만 조금 내가 하고자 하는 공부에 미치질 못해요. 네, 공부지 딴 건 없고, 내가 이제 공부를 하는 이제 내가 과를 가는 과정에서, 예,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100%를 잘해야겠다 마음을 먹어요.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마음이 50%밖에 미치질 않아요.
아이고.
공부가.
네.
예, 용띠가 약으면서도 조금 <laughs> 미치지 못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공부에는 약간의 실패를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지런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앞만 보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음.
내가 뭐 취업을 하든 문서운이든 뭐 문서운은 학교 가는 것도 문서운이고 다 문서운인데 그 문서운은 음력으로 1월 그리고 양력으로 5월, 음력으로 5월, 1월, 5월, 8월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5월. 네네네. 아.
그리고 12월.
네.
네, 그렇게입니다.
34세 되시는 무진생의 용띠입니다.
네네. 34세 용띠는요, 올해도 조금 그냥 좋지는 않고 그냥 공곤히 지나갔어요.
음.
공곤히 지나갔는데 34세 그렇게 대운은 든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음.
용두사미 격이라, 용두사미 격이라는 거는 머리도 없고 꽁지도 없고 가운데밖에 없다.
아이고.
그래서 매사에 조심을 해야 된다.
아, 위험한가 봐요.
네, 위험하죠.
음.
매사에.
음.
다 그런 건 아닌데 거의 그렇습니다.
예. 음.
조심하는 다른 이제 자기 생일달 있죠?
네. 그렇죠.
자기 생일달하고 9월, 10월입니다.
아, 음력 9월, 10월에 태어난 용띠의 34세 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네네. 네네. 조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분은 재수 재수 바라지 말고, 아, 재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위험한 거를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예.
46세의 병진생 용띠입니다.
네네. 아, 병진생 46 용띠.
네.
아, 올해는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나빴죠? 근데 새해 2021년도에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
나쁘지는 않은데 사업을 한다리면은, 아, 딴 걸로 이전을 해갖고 하는 사업은 안 돼요.
네.
내가 하던 사업을 그대로 진행하는 게 좋고요.
네.
이동을 하는 건 좋지가 않아요. 딴 사업을 바꾼다는 거를.
아.
예, 그러고 바꾼다는 건 좋지가 않고 이사가는 이사수도 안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58세 갑진생의 용띠입니다.
네, 58세 갑진생 2021년도 운이 들었습니다. 운이 들었는데 이 양반은 이제 올해는 그럭저럭 지나가고 2021년도에는 이 사람이 좋습니다.
네.
괜찮아요. 내 사업을 해도 올해 하락이 됐던 게 새해에는 올라가는 수준이고 또 내 사업을 바꿔도 괜찮은 운세가 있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네. 아이고.
예, 근데 조심할 거는 이제 9, 10월 달 조심하면 되고요.
네. 9, 10월.
예, 9, 10월만 조심하면 되고, 딴 거는 별로 크게 나쁠 건 없고, 58이만 상가집은 조금 조심하셔야겠죠?
네.
네, 상문이 들만은 조금 힘듭니다.
그렇죠.
네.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면서 본인 운을 잘 좋게 받아갈 수 있는 2021년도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선생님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신나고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